스카이티브이 채널 A, 구월 오일 첫 방송, 스카이티브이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스카이티브이 는 신규 가족 예능 프로그램 식구 일지를 오는 구월 오일 채널 A와 함께 방송한다고 이십구일 밝혔다. 식구일지는 온 가족이 모여 저녁 한 끼 먹기 힘든 바쁜 생활 속에서 최근 트렌드인 워라밸을 응원하고 시대적인 환경에 따라 변화하는 가족의 의미를 되새겨보자는 기획의도로 제작됐다. 도전자는 배우 박준규, 가수 겸 배우 예원, 모델 장민이다. 이들은 삼십 일간 오후 일곱 시 정각의 장소, 음식과 관계없이 가족과 저녁 식사를 해야 한다. 일곱 시 정각 밥상에 차린 음식만 먹을 수 있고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라도 없으면 도전에 실패하게 된다. 힘든 도전에 성공한 가족에게는 현금 일천만 원이 상금으로 주어진다. 스카이티브이 제공, 진행은 배우 소유진과 방송인 김성주가 맡아 눈길을 끈다. 오랜만에 방송 나들이에 나선 소유진은 이날 제작 발표회에서 우리 가족도 저녁 식사를 하며 아이들과 대화를 많이 하려 노력한다 고 말했다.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의 아내이기도 한 그는 슬하에 세 자녀를 두고 있다. 그는 저녁 식사가 주는 의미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기 때문에 식구일지 가 시청자 가족들에게 작은 변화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다 고 덧붙였다. 김성주 역시 요즘 같은 시대에 울림을 줄 수 있는 정말 필요한 프로그램이라 생각해서 엠씨를 수락했다 며 특히 소유진 씨와 함께 엠씨를 맡게 되어 영광이라고 말했다. 구월 오일 오후 여덟 시 이십 분 첫 방송. 점 라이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십사 시 삼십삼